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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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걸 못 보네.
<laughs> 이거 가보시죠.
아, 진짜. 저 어려운 문제 고를 거예요. 진짜. 아, 이게 어려운 문제였나? 쉬운 문제였을 것 같은데. 아, 갑니다. 이 문제는 제가 진짜 일 분 만에 풀었어요. 되게 어려운 난이도라고 나와 있었는데 일 분 만에 푼 문제이기 때문에 라은 프로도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결과가 뭐죠?
흑선활.
흑선활.
네.
날일자 두면 되나요?
그걸 저한테 물어보신다고요? 아, 나는 일 감 만에 풀어.
이 뭐 근자감은 뭐지? <laughs>
오 초 남았습니다. 땡! 타이머 끝이 났습니다. 시작하시죠. 정답은 흑선 활인데요. 첫수 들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삼십 초?
아!
삼십 초.
아니, 단순하게 생각이 안 돼. 단순하게 생각 어떡해?
그러면 못 푸신 건가요?
아니,
도전하지 않으실 건가요? 자, 정답 발표할게요. 여길 두고요. 백이 여길 두면 여기 둬서 그냥 아, 쉽다 그랬잖아요.
이게 뭐예요? <laughs>
집이 나기 때문에 여기서 백 이쪽을 가야 되는데 그냥 쉽게 붙이고요. 이 교환을 한 다음에 호구 치면 아주 아주 깔끔하게
살았네요.
살았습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깔끔하게 살았다. 팔 라운드도 못 맞추셨습니다.
아, 아니죠. 응수를 잘못했어요.
무슨 소리야.
<laughs> 근데 이, 이렇게 쉬운 문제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라은 프로의 팔 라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결과는요?
이것도 패예요.
아, 뭐 다 패래. 나 열날 것 같아.
근데 이거는 그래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것도 제 연구생 사활 책에서 가져온 문제거든요.
네.
맞췄어요. 그때보다 지금이 더 못 푸는 것 같아요. <laughs>
사활 행복하려고 푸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바둑이 세지려고 풀었는데요, 저는.
아, 그래, 전 행복하려고 풀었는데.
왜, 왜 행복해요?
전 바둑에서 사활이 제일 행복했어요.
왜요?
제일 재밌었으니까.
저 안 풀리면 너무 짜증나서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근데 안 풀렸는데 푸는 그 기분이 좋잖아요.
아, 근데 그때까지의 고뇌의 시간을 견딜 수 없었어요.
그 고뇌의 시간을 견딘 내가 좋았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건 고뇌의 시간도 없어. 타임 어택이잖아. 제발 살려줘. 머리가 너무 아파.
그러니까 문제를 어려운 거를 준비하라 해서
어려운 걸 준비했는데 네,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시간이 너무 짧죠? 오 초, 삼 초, 이 초?
아, 조용히 해!
시간이 끝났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네, 해주시죠.
일 감은 이거였는데 이게 답인 것 같거든요.
둘 다 땡!
네?
<laughs>
결과 알려주시죠.
여기를 둬야 됩니다.
음, 백은요?
치중을 가야 돼요.
오. 어, 계속 해요. 왜 안 해요?
<laughs> 저도 풀고 있어요. <laughs> 여기를 뛰, 뛰어야 되는데요.
네. 공도를 최대한 넓히는 문제네요, 일단.
여기를 둬야 돼요. 만약에 있게 되면은 이 끼워서 죽었죠?
어, 안형을 없애고. 네. 죽네. 어.
그렇기 때문에 흑은 찔러야 됩니다.
그치, 그치?
그럼 여기를 두면
응.
이어서 이것도 팬가? 백이 여기를 치받아서 저는 썼었어요.
뭐 어떻게 패는데요? 아,
여기를 두면 호구 쳐서 죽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쳐야 되는데 치고 막을 때 때려서 패가 정답입니다. 문제가 좀 어렵다고요?
와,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일본에서 푼 문제보다 여기 문제가 훨씬 더 어려워요.
진짜 안 해서 할 말이 없는데요. 저희는 그래도 사활 공부를 연구생 때 열심히 했었고요. 어, 지금은 실전 사활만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화했을 때는 아, 사활 가볍게 풀자라고 했잖아요.
그 말한 저를 없애버리고 싶네요. 아, 어.
그러니까 오랜만에 푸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요.
잘 안 돌아가죠? 제가 결국 틀렸고요. 이 문제의 답은 모양을 크게 벌리고 백이 치중을 갔을 때 흑도 잇는 게 아니라 찌르고요. 백이 나갔을 때 흑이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구자를 둬서 패를 만드는, 이렇게 해서 패가 나는 문제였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댓글들의 반응이 예상이 되네요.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저 너무 착잡해요. 나, 나 집에 가고 싶어.
아, 머리가, 머리가 안 돌아가요.
화이팅!
아, 이것도 좀 아니요?
나 앞으로 머리 돌려줘요? 시청자 여러분, <laughs> 풀어보세요, 이거. 제한 시간 백 초 플러스 삼십 초입니다. 백삼십 초. 우리가 살 실력이 줄은 걸까?
음, 사실 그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근데 뭐 어때? 바둑만 잘 두면 되지.
바둑 잘 두세요?
네.
아,
그래도 뭐 잘 둡니다. 풀어주시죠.
일단 붙이는 게 정답인가요?
그 왜 저한테 물어보시죠?
<laughs> 아, 안 되네요. 오, 이게 안 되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해야죠.
네, 그렇게 해야죠.
근데 저는 라은 프로 벌칙받게 할 거예요.
<laughs> 이게 뭐?
<laughs>
아니.
이십 초 남았습니다.
아, 잠시만요. 왜 제 시간 뺏어요?
제 맘이에요.
아, 느끼해. 아!
삼, 이, 일, 도전 시작합니다.
아, 못 풀었어요.
흑선 백사고요.
잠시만요.
보여주시죠. 본인 생각하신 거 찍어보시죠.
뭔가 붙이는 게 일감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기를 늘게 되면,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를 먼저 붙여야겠죠?
네,
아니잖아요.
여기를 잇게 되면 잘 안 되죠.
그쵸?
네, 잇게 되면 이게 아무리 조여도 이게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아, 아. 아, 네. 그래서 여기를 끼워야 돼요.
세 번 만에 맞췄습니다. 문제는 틀렸지만 결국엔 정답으로 가시네요. 막으면 어디 두죠?
그때
그때?
붙입니다.
맞아요. 여기서 찌르고 백이 최대한 집을 늘릴 때 흑 끼워 있고요.
네.
이때 여기를 잡으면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여기를 크게 넓히는데 흑이 찌르는 게 아니라 먼저 단수 치고, 네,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치고 찌르면 네, 잡혔습니다.
틀렸습니다.
왜 틀렸죠?
그 죄송한데 처음에 붙이는 수 선택하셨고요.
왜 틀렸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이쪽을 붙이는 수 얘기하셨거든요. 여기 A, B, C 나오는 거 보이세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보여드린 거죠.
아, 정상 참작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둘 때 <laughs> 빠지게 되면 그럼 어디 두죠?
빠지게 된다면 여기서는요. 여기를 먼저 둡니다.
아, 그것도 돼?
이음 어디 두나요?
나가면 되는 것 같네요.
나가요? 여기 두면요?
붙여요.
저요?
네.
여기 두면요?
치면요?
여기요? 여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자충이 되면서 아, <laughs> 네네.
풀어, 풀어서, 풀어서 거죠?
자충이 되면서 백이 죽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끼우면 살 수가 없고요.
네.
라은 프로는 네, A, B, C의 단계로 도전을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구 라운드 실패.
왜죠? 왜죠?
우기지 마시죠.
왜죠?
네, 라은 프로 지금 일 승 팔 패고요. 저는 이 승 육 패입니다. 구 라운드 라은 프로의 사활 문제 들어갑니다. 라은 프로 구 라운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선 백사인가요?
네. 이게 수순만 소로록 하면은 잘 되는 문제거든요.
이제 머리가 좀 안 돌아가요.
이것도 아까 문제랑 되게 결이 비슷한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힌트를 더 많이 드렸기 때문에 풀 수 있습니다.
실은 아까 문제가 뭐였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
본인이 내셨잖아요. <laughs>
뭐였죠? 아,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잘 풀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제가 왜 못 푸는지 알았어요.
왜요?
원래 도장에서 풀 때는 빡 긴장을 하고 풀거든요.
그쵸.
긴장, <laughs> 긴장 안 해서 안 풀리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요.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방송 긴장이랑 또 바둑 긴장이랑 또 달라가지고. 답이 있나요?
근데 이게 잘하면 보일 거예요. 힌트 드려요. 내 돌을 죽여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삼십 초만.
아니, 저는 아까 안 했는데? 딱 보이는데.
아, 제발, 제발. 와, 진짜, 진짜 머리가 안 돌아.
풀으셨나요? 푸셨나요? 푸셨나요? 정답 보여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못 풀었다고 합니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첫 수로 붙여야 됩니다.
어, 생각했어요. 끊으면요.
여기를 둡니다.
그것도 생각했어요. 끊으면요.
나갑니다.
아, 거길 먼저 나가요? 차단하면요?
찌릅니다. 끊고요. 칩니다. 이으면은 이렇게 해서 죽었고요.
와, 진짜 쉬워.
여기를 때려요.
네.
잇고 이을 때 여기를 또 쳐요.
네.
때려야 되죠? 때립니다. 이을 때 이어요.
저희 문제 푼 적 있어요.
그쵸? 어디서?
때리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죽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아까랑 비슷한 느낌이죠? <laughs> 제가 힌트도 드렸고요.
아!
심지어 다 풀어본 문제이실 거예요. 그리고 삼십 초도 더 드렸어요. 실패하셨습니다.
이 문제는 흑선 백사의 문제고요. 패가 정말 많이 보일 텐데 그것들을 뚫고 나가서 백을 죽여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상하네.
음, 문제 풀어주시죠. 이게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시는지.
양패인가요? 양패.
아니 그 정답 도전 <laughs> 외쳐주세요.
잠시만요.
네, 저는 참을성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라은 프로를 충분히 기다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더 잘 될 때가 있어요.
맞아요. 머리가 좀 깔끔하거든요. 푸셨나요? 이제 곧 삼십 초 들어갑니다.
양, 양,
영, 영.
양패 같아요, 여러분.
도전하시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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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나 이상한 거 봤어. 양패가 아닌데?
도전하시겠습니까?
아니, 아니요. 오, 어? <laughs> 이상해, 문제가.
습니까? 도전하시죠, 이제.
제가 양패를 봤거든요?
네.
양패가 아니었어요. 망했다.
<laughs>
일단 일감의 치중이죠?
이은요? 어디 두실 건가요? 선택 안 하시나요?
근데 찝으면 안 되고요. 구자를 넣어야 되나?
그 짤을 두면 너무나도 패가 아니에요.
근데 찝으면요?
바로 찝어요.
네, 안 되는데?
찝으면 그냥 뒤로 가도 패입니다.
그니까요.
안 풀어? 언제 풀어요? 저 언제까지 기다려요?
아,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음, 마지막 문제니까 기회 드리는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똥만 찬 대로 삼십 초?
기다려보세요.
가요?
아! 아.
근데 기다려보세요로 거의 삼십 초 지나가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문제가 이상한데?
안 이상해요. 흑선 백사 맞습니다. 이제 도전하셔야 됩니다.
따리라라따. 때릴게요, 그러면.
근데 이거는 그냥 네, 다시 치면 패가 돼가지고 이 문제는 흑선 백사 문제거든요.
이거는 생각도 안 한 건데.
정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이렇게 때려도 이렇게 패고요.
네.
그리고 여길 둬도 이렇게 패예요. 그래서 여길 둬서 계속 안 되죠.
막아야 돼요. 네.
여기를 막아야 합니다. 백이 여기를 찔러야 되는데 이때 흑이 여기를 찝는 그런 안 좋은 수는 두면 안 됩니다. 바로 단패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를 먼저 때려야 되고요. 백 입장에서도 둘 데가 없으니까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 이때 여기 찝고 여기를 때리게 되면 백이 이을 수가 없어요.
네.
바로 붙여서 죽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때릴 때 흑은 여기를 때리고 패감을 써서 만약에 여기를 때린다고 생각을 했을 때 흑도 또 때리고.
양패. 때려요.
네?
때릴 때 때리고 때려요.
그럼 또 때려요. 그리고 여기 때리잖아요. 그럼 또 때려요.
<laughs>
여기 때리면 또 때려요. 그래서 결국엔 이어야 되는 네, 상황인데 여기 붙이고 이렇게 두면 죽게 됩니다.
문제가 더러워요. 양패.
이 문제 정답 양패로 흑이 백을 잡는 문제였습니다. 라은 사부님 최종 실패!
지금 한 지금까지 풀면서 두 문제를 계속 바꾸셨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바꾼 적이 없는데요. 뭐, 시청자분들한테 그런 허위사실 유포하시면 안 돼요.
근데 문제가
조금 더티하죠.
아니, 막상 깔끔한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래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 양패로 흑선 백사였고요. 결국 마지막 라운드 라운 프로 실패하셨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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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네? 그렇게 쉬워요? 결과 뭐예요?
죽어요.
흑선 백사요?
네. 근데 제가 한 번 더 꼴 거예요. 그것도 맞춰야 돼요.
많이 화가 나셨나 봐요.
아니, 근데 좀 백이 꼼수가 하나 있어요.
꼼수? 아, 이거 마지막 문제 맞춰야 되는데.
이건 진짜 조금 생각하면 마-, 맞힐 수 있는 문제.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말하고 다 틀려가지고 서로. 서로의 입장에서 너무나도 문제를 너무 잘 가져왔어. 이것은 자존심 싸움이다. 나의 맞대결. 이 문제와 나의 맞대결. 죽었는데? 뭐지?
제가 딱 꼼수 뒀을 때 십 초 안에 둬야 돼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도전! 여기 둡니다.
뭐야?
늘어요?
여기도요.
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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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십 초. 뭐라, 뭐라고?
십.
저, 저, 저기 둔다고? 야, 뭐, 뭐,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아, 일단 뭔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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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뭔데? 어, 뭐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예! 마지막 문제 정답!
근데 이거 좀 웃기지 않아요?
저, 네?
<laughs>
갑자기 바로, 왜? 이게 맞아요? 와, 진짜 뭐야, 저거?
아, 근데 막, 막상 헷갈리지 않아요?
네, 늘 뻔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쵸?
네, 여기를 막으면 이게 무슨 차이냐면 막았을 때 이렇게 찔렀을 때 여기에 자충 차이였거든요. 이 돌이 여기만 가 있으면 끊기만 해도 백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백이 뭘 하든 흑이 그냥 때려주면 수가 나지 않습니다.
어, 그쵸.
이 일선 딱 이거 보는 문제네요.
네, 맞아요.
네, 이 수 딱 보는 문제네요. 이 수가 가장 중요한 문제.
생각보다 이제 그 뒤에서 한 집을 상대방한테 안 내주려면 저쪽을 두면 된다 라는 거를 딱 기억을 하시면 좋아요.
네. 그쵸. 아, 이게 아, 이거 진짜 만증급수다. 이거 문제 되게 잘 가져오셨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총 서로 십 라운드 총 스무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봤는데요. 라운 프로님, 결국엔 윤서 프로한테 <laughs> 첫 패배를 안게 되었는데, 네.
아, 이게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이게 좀 시간이 생각보다 짧았고요.
네.
그리고 머리가 너무 안 들어왔고요. 오랜만에 사활을 풀어서.
결국 고윤서 프로는 십 라운드에서 삼 승 칠 패, 세 문제 맞췄고요. 라은 프로는 일 승 구 패, 한 문제 맞췄습니다. 야, 이게 프로냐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사활은 달라요. 여러분이 백 초 안에 이거 풀어보세요.
아니, 근데 여러분 실전에 보면요. 더 잘 풀 수도 있어요. 진짜 이 사활 바둑판으로 만들어서 저희는 풀거든요. 그게 훨씬 잘 풀리고요.
라나, 말이 길다. <laughs> 말이 길면 핑계지. 죄송합니다.
네.
고윤서 프로는 윤라은 프로 상대로 첫 승리 아니에요?
예! 맞아요. 전 맨날 졌거든요. 일본에서도 사활을 져가지고 라은 프로가 엄청나게 저를 놀렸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그래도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게 찐 실력이 아닌가. 서로 같은 문제를 동등한 시간 안에 풀었는데 내가 이겼다? 어, 그거는 그게 좀 더 찐 실력이 아닌가.
아, 그러면 일 대 일이니까 다음에 재대결해요.
<laughs> 아, 다음에 해요?
일 대 일이니까 해요.
해요? 해요?
해요. 진짜 큰 거 걸고 해요.
네. 진짜요?
진짜 해요.
네, 알겠습니다.
윤라은 프로의 벌칙 영상 여러분들 궁금하시다면 아둑바둑 구독해야겠죠?
아, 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대결은 고윤서 선수의 승리!
아, 네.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사활 대결 해봤는데요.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사활 대결이나 다른 대결 준비돼 있으면 저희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의 벌칙 영상이 있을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 바보.
아하!
와, 사활 푸는 게 이렇게 어려워?
문제가 문제.
정신 안 차려?
정신 안 차려?
프로 맞아?
정신 안 차려?
정신 안 차려? 이 얼마나 저희가 문제를 열심히 준비하고 상대에 맞춤으로 못 풀게 준비했다는 말입니까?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이거 저것도 안 풀리네. 이거 머리가 진짜 너무. 야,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이렇게 쭉 밀고 이렇게 이렇게 수루룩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거는 항상 그만 파 세요. 그만 파 세요. 그만 파 세요.
하지 마.
세요.
하지 마.
계속 풀고 있어요.
기억 안 나나요?
아니요, 왜 안 되는지.